부평 센트리공원 건우 대 한울타리입니다. 두 번째 경기. 운동장이 좀 좁아서 여기 오. 오우야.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일 대 영. 건우 화이팅!
아, 같이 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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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으로! 앞에 와서 해! 천천히, 천천히.
됐다. 와!
안 들어갔으면 잘한 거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와, 잘한다. 충분히 한 골 넣을 수 있겠는데? 오! 아,
공이 안 올라와. 가다가 만다, 가다가 만다.
이 대 영.
빠른 게 아니야. 우리 애들이 우리가 수비가 느린 거지.
음,
애들 빠른 거야. 저, 저 젊은 아이는 저 정도는 다 가.
그렇죠. 난 거, 거, 옛날에 걸어서 저 정도 속도 났는데 뭐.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죠?
아우, 패스 좋다.
형님도 그러셨잖아요. <laughs>
야, 우리 때는 쫄따구들은 무조건 수비야.
아, <laughs> 골, 골키퍼 아니면 수비.
쫄따구 때는 무조건 새로 붙어가지고 좀 몸이 좀 빠르다 하면 수비 봤어.
이제 시, 시대가 공격으로 이제 젊은 애들 올라가야 돼. 오, 잘한다. 이제 선수야? 이야, 씨.
어우,
운동장이 좀 컸으면 다 통하는 건데 이거. 잘하네. 오우, 씨. 사, 아, 나갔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그렇지. 우와, 야. 맞대 슛을 했어야지. 아.
아, 이거, 이거 응원, 응원하는 아가씨들이 있는데, 이거.
그러니까 진짜 저렇게밖에 못하는 거야 진짜.
아유, 쎄, 쎄, 쎄. 형님 안 차세요?
자, 여기 젊은 애들이랑 차는데. 같이.
같이 저기 수비 보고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저쪽 애들이, 저쪽 애들, 옛날에 젊은 애들, 나이 먹은 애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없는 것 같은데? 다, 다 선수급이 어떻게 해? 뭐 테스트 받고 여기 입단, 입단 저거 해놔?
젊잖아, 애들이. 그 옛날에는.
우리도 잘하는데 어떻게.
오, 야, 오, 잘했어.
이야. <laughs> 어.
어, 역시, 야, 우리 노련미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됐다, 됐다. 야, 다 막네, 씨.
저거는 뭐.
그렇죠, 그렇죠. 우와! 어우, 씨, 잘하네. 이 양발제비인가. 아웃! 쫄았어, 쫄았어. 오우. 야. 오, 됐다! 맞대슛! 아. <laughs>
야, 이거, 이거 옵사이 아니야?
아, 이거 업 같은데?
어, 옵인데 왜 아니야, 안 불어?
여기, 여기, 저기가 계셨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이거 업이야. 체력이 있어야지, 체력이.
음.
같이 수비가 젊은 애들이 있어야 돼.
저쪽, 우리 좌, 좌우 수비가 약해요, 지금.
못 쫓아가잖아, 쫓아가지 못하고.
와, 세다! 세다, 세다. 살짝 톡이었는데.
안녕하세요.
어이, 왜 이리 늦었어? 아, 열 시까지인데.
시간 남았잖아요.
응.
견우가 와도 안 돼, 여기. <laughs> 견우야, 네가 와서 여기서 공 못 잡아.
어우.
내가 보기에.
운동장이 존만하구만.
응.
어.
전혀 무장.
너무 작아.
여기서 때려도 들어가겠는데?
여기서?
골대 왜 이렇게 커?
골대는 커.
형님.
아.
나이스! 와, 멋있다. 야, 멋있다. 관중석에서 박수 터져 나왔네. <laughs>
야, 견우 와도 안 돼, 여기 지금.
아니죠, 한 골 넣었어, 형님.
그러니까, 응? 더 젊은 애들이 와야 돼.
찬스다.
걔, 야, 걔들 안 나오는 거 밥, 밥을 안 줘서도 그래, 지난번에. 응? 야, 걔들 밥 안 줘서 그래. 맞다, 뭐 안 먹는 거, 응, 갖다 줘주니 걔들이 나오냐? <clears throat> 어, 본다. 근데 애들이 원체 뛰어나네.
케이 파이브는 되는 것 같은데?
어, 드디어. 그렇지. 어, 좋아.
나이스. 아이고.
뒤에 저라. 그렇지.
차, 차줘야 돼. 어휴, 씨, 둘, 두 번을 하네.
잘한다. 야, 저쪽에도 나이가 먹었네.
어디야?
뛴다, 뛴다! 톡! 아, 사이로 안 통과한대. 어우, 치열하다. 다리가 조금만 길었어도.
영철이가 낄 자리가 아닌가
어우, 다쳤다. 부상자 발생.
어, 반칙 아니야. 예. 어, 내가 매, 맨날 지나. 아니, 하루 늦게 나왔다고. 어, 경동이가 태연이 친구들 데리고 다녀라고. 그러니까.
아, 저, 저 계속 옵사이드가 애매하다 이거. 킥보드 타고 왔어 나.
이렇게 추- 안 추워요?
어. 한 게임 쳤잖아.
어, 대단하다 진짜. <laughs> 영경은 어 대단해.
<laughs> 어? 우와, 멋있다. 들어간 거 아니야? 옵사이드야? 근데 저걸 가슴으로 잡는 것도 대단하다. 에이. 됐어, 됐어.
진안이 오십 대 가야 된대. 진안이 오십 대 가야 된대. 옛날에 진안이 아니요. 내 애들이 너무 어리잖아.
에이. 석형이 체력인가?
야, 어우 미끄럽다니까 얘가. 오, 나이스 킥! 손이 시리다. 쉽진 않은데. 그렇지.
운동이 작구나.
음, 작아요.
겹쳐있죠.
됐다, 됐다. 오, 뛰, 뛰는 게 선수들이네. 나이스! 아, 맞아. 수비 맞아.
오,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됐다. 하나 하자, 하자. 기가 막히다! 와, 나이스 패스.
응원만 오셨네?
와, 기가 막혀.
선생! 어이, 어이, 한 건 했어. 확연히 드러나네. 나이 먹는
그렇게 이, 부형이 많이 넣고도 한 골 먹으니까
차이 나네. 너무 하니까.
많이 넣, 많이 잡혔어요?
한 오 대 이, 지금 이 대 이, 오 대 이인가 사 대 이 됐을걸?
전판은?
전판은 일 대 일이지. 응. 우리가 수비가 여기 저, 저기 하잖아.
전판이.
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옵사이드 아니야?
그러게. 이런 거 좀 풀어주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아, 쟤 잘해. 저 삼십 번. 삼십 번은 시, 시, 야, 여유 있다. 삼십 번 여기 팔십삼 번.
끝났다?
수고했습니다. 잘한다 그래도.
오십오 분이네.